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자K입니다. 이렇게 카메라 앞에 두고 영상 찍는 게 좀 오랜만인 것 같아요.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지금 아마 느끼시겠지만 목감기 끝물이어서 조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12월이고 이제 한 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교보문고에서 받은 이것을 언박싱하면서 함께 2023년을 돌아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마 게시글 제목을 보셔가지고 <laughs> 다 아실 것 같은데 지금 이 택배에서 은은하게 달달한 향기가 나요. 빨리 뜯어보겠습니다. 요거예요. 2023 올해의 기록들. 요즘 왜 그 어드벤트 캘린더라고 해서 연말 되면은 좀 여기저기 많이 보이는 특이한 이벤트 상품 같은 게 생겼어요. 한국에서도 몇 년 전부터 연말에 많이 팔기 시작하던데 이게 12월 1일부터 12월 24일까지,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12월 한 달 동안 하루에 한 칸씩 열어가면서 크리스마스를 같이 기다립시다 하는 그런 의미가 담긴 캘린더죠. 그래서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어드벤트 캘린더를 내고 있는데 올해의 첫 번째 어드벤트 캘린더는 교보문고에서 만든 것이 되었습니다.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여기부터 1번부터 쭉 칸이 있는데요. 안에 어떤 게 있을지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안에 달달한 것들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제 달다구리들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이 안에 질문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보면서 한 해를 기록해보자 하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오늘 몇 개 뜯어볼게요. 다 뜯으면 좀 그러니까 한 6, 7개 정도 뜯어볼까 싶은데요. 눈송이 요 9번을 뜯어보겠습니다. 짠! 여기에는 사탕이 들어있어요. 질문은 하루 만에 다 읽은 책은? 하루 만에 다 읽은 책은 많을 텐데 바로 어제 하루 만에 다 읽은 책이 있어서 그걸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마 2023년을 떠올리면 또 역시나 떠오를 만한 이름이기도 한데요. 이 책입니다. 어제 전자책으로 다 읽었는데 욘포세의 3부작이에요. 2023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이죠. 그래서 반드시 떠오를 만한 이름이기도 한데 제가 지난 이달엔 이 책 영상에서 아침 그리고 저녁이라는 욘포세의 다른 책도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책 좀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그래서 올해 욘포세의 소설을 두 개를 읽은 거죠.
저는 욘 포세를 처음 읽는 거였고 역시 노벨문학상 이슈라는 게 새로운 작가를 알게 되는 계기구나라고 올해 좀 새삼 느꼈는데 두 권 다 굉장히 연극 한 편을 보는 기분이 드는 소설들이고 실제로 욘 포세가 희곡 작가이기도 해서 아주 많은 연극을 올리기도 했거든요. 되게 미니멀한 작품을 씁니다. 설정이나 인물이 굉장히 소수만이 나오고 문장도 필요한 요소들만으로 이루어진 게 많은데 그게 묘하게 시적이면서 좀 몽환적이기도 해요. 노르웨이 출신의 작가인데 노르웨이라는 나라 자체가 <laughs> 좀 궁금해질 만큼 좀 신비로운 이미지로 저에게는 남아 있습니다. 아침 그리고 저녁에 추천사를 정여울 작가님이 쓰시면서 이런 말씀을 쓰셨어요. 심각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아도 위대한 인간이 등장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아름답고 눈부신 이야기를 오랫동안 꿈꾸어 왔다, 이런 말씀을 쓰셨는데 정말 딱 맞습니다. 이제 아침은 한 사람의 탄생, 그리고 저녁은 한 사람의 죽음을 나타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소설에서 어떤 사람의 인생을 보여주는 작품이다라고 하면은 이 책의 표현에 따르면 한낮이 되겠죠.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 순간을 더 부각해서 보여주기 마련인데 아침 그리고 저녁에는 탄생, 그 다음에 바로 죽음으로 넘어가요. 3부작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중편소설 3편을 엮은 작품이었거든요. 젊은 연인이 여성은 임신을 한 상태로, 만삭인 상태로 자신들이 머물 곳을 찾아 헤매는 첫 번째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굉장히 가진 것 없고 지금 아이가 나올까 봐 되게 다급한 순간이기도 하고 서로에게 서로만 남은 그런 두 사람의 여정으로 시작을 하고요. 3부에서는 그 젊었던 두 연인이 이미 세상을 떠난 뒤에 이야기. 그래서 좀 슬프고 아름답고 신비로운 이야기들이다라고 말씀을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뜯어볼까요? 이번에는 요거 뜯어볼까요? 18번. 짠! 이렇게 귀염귀염한 사탕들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자주 들은 음반은, 이 어드벤트 캘린더가 책과 라이프, 책과 생활을 잇는 질문들이 숨겨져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정말 책에 대한 질문만 있는 건 아니네요. 가장 자주 들은 음반, 가장 자주 들은 음반은 생각났습니다. 네, 너무 명백하네요. 이것도. 한 해를 돌아보니 음반도 그렇네요. 음반 들었을 때 막 풍경이 생각이 나요. 가사가 있는 음반 하나랑 없는 음반 하나 이렇게 두 개만 소개를 해볼까 해요. 이미지를 그래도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가사가 있는 음반 중에 제가 가장 많이 들은 음반은 요것입니다. 2022년 가을쯤인가 나온 앨범인데요. 기타와 바보라는 귀여운 이름의 혼성 듀오가 만든 노래의 마음이라는 앨범입니다. 작곡은 최정우 작가님이라고 철학자이자 작곡가이자 기타리스트인 작가분이 계세요. 그래서 최정우 작가님이 작곡을 전곡을 했고 작사는 목정원 작가님이 했습니다. 공연예술 이론가이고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모국어는 차라리 침묵 쓰신 그 작가님이 전곡의 작사를 맡았어요. 그렇게 혼성 듀오이고 두 분이 같이 연주를 하고 노래를 한 앨범입니다. 근데 목정원 작가님이 가사를 쓰신 것에서 예상하시다시피 가사가 정말 아름답고 너무 놀라운 곡들이 많아요. 그리고 두 분의 목소리나 조화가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깊이 있어서 올해 진짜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이게 저작권 때문에 다 들려드릴 순 없겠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은 다 좋아하지만 하염, 하염없다 할 때 그 하염이거든요.
하염 많은 세상에 하염없이 내리네. 설경과 사막의 정취가 닮은 것처럼 멀고 먼 이야기들이 닮은 아픔으로 내렸네.
네, 이런 노래입니다. 그 불가능해 보이는 이미지가 그려지는 고래와 낙타가 사막의 해안에서 만나서 사랑을 하는, 그리고 그 불가능성 속으로 눈이 내린 한 세계가 눈으로 덮이고 그 안에 갇힌 자들은 평화로웠네 하는 가사가 굉장히 시적이고 아름답죠. 가사 하나하나 음미하면서 들으시는 것을 평소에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 기타와 바보의 앨범을 추천을 하고 싶어요. 가사가 없는 클래식 앨범인데요. 최근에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 양인모의 현의 유전악이라는 독특한 제목의 클래식 앨범이에요. 파가니니 국제 바이올린 콩쿠르나 시벨리우스 국제 바이올린 콩쿠르 같은 그런 세계적인 바이올린 콩쿠르에서 1위를 한 정말 실력 있는 젊은 연주자인데요. 저도 그런 뉴스를 듣고 당시에 이런저런 곡을 찾아보고는 했어요. 그래서 정말 와, 너무 잘한다, 너무 천재적이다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지금 좋아하는 것만큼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제가 몇 달 전에 유튜브에서 우연히 이 바이올리니스트 양인모가 자신의 앨범인 현의 유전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된 거예요. 거기서 완전히 빠지게 됐습니다. 자기가 왜 현의 유전학이라고 이름을 붙였는지. 그러니까 바이올린의 현이 있잖아요. 그 줄. 그곳의 기원을 찾아가 보았는데 사실은 인간이 불을 피울 때 그 현이라는 게 처음 사용되었다고 하더라 하면서 앨범 전체를 서서히 불을 피워나가는, 그 불을 다 지피고 그 불이 사그라드는 이미지를 형상화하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한 곡 한 곡 왜 여기에 이 곡을 넣었는지, 이 곡을 어떤 식으로 해석해서 연주했는지 하는 것들을 좀 차분하게 설명하는 영상이었는데 그걸 듣고 아, 이 사람 너무 야심차다. 왜냐면 유명한 작곡가들의 유명한 곡을 모아서 베토벤이든 바흐든 그렇게 낼 수도 있었는데 기획이 들어간 앨범을 이렇게 찬찬히 잘 꾸려서 냈다는 게 되게 포부 있는 연주자로 보이더라고요. 연주회장 가서도 연주만 듣고 오는 일이 많잖아요. 이런 설명들 자체가 좀 신선했고 공감도 많이 되어서 응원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 앨범을 아주 많이 들었고 심지어 제가 얼마 전에 나고야까지 <laughs> 이분의 공연을 보기 위해서 나고야까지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양인모라는 이름을 빼놓을 수 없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1번? 그래도 1번은 같이 뜯어볼까요? 짠! 오, 초콜릿이랑 1번의 질문은 우연히 발견해서 읽게 된 책은 적혀 있습니다. 우연히 발견해서 읽게 된 책. 맛있네요. 먹으면서 하니까 힘이 납니다. 올해 2023년에 제가 우연히 발견하게 되어서 읽게 된 책은 한야 야나기하라의 리틀 라이프 두 권짜리고, 제가 얼마 전 브이로그의 마지막 부분쯤에 얘기를 살짝 하기도 했었어요. 그때 1권을 읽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미 너무 그 강렬함에 빨려 들어간 채 너무너무 뜨거운 책이고 진짜 감정의 격랑을 맛볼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1, 2권을 다 읽은 상태입니다. 2016년에 초판을 사두었던 책인데 7년 동안 묵혀두다가 올해 우연찮게 읽게 되어서, 그리고 그 강렬함에 너무 놀랍게 빠져들었어서 2023년을 떠올리면 저는 반드시 이 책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놀라운 책이었고, 좀 책을 읽으면서 실제로 휘둘리는 느낌? 흔들리는 느낌을 받은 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리틀 라이프를 빼놓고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1000페이지가 넘는 긴 분량이고 굉장히 가혹한 데가 있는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꼭 읽어보세요. 너무 재밌답니다. 이렇게 제가 가볍게 소개를 하거나 그렇게 추천을 동네방네 하기에는 어려운 게 분명한 책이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올해 그랬듯이 이 책에 끌려서 읽기 시작을 했고 다 읽은 분들이라면 저처럼 아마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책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책입니다. 누군가의 비통하고 이런 리틀 라이프, 초라한 보잘것없는 삶을 쭉 따라 읽어가야 하는 그 괴로움과 너무나 아름다운 문장과 표현과 정말로 예상하지 못한 카타르시스 같은 것들이 이 두 권 안에 굉장히 밀도 있게 담겨 있어서 저는 이 책의 어디를 펼쳐봐도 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2023년에 저의 가을 풍경이 되게 구체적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3번 열어볼까요?
이제 좀 팍팍 열게 되네요. 먹을거리가 숨었어. 초콜릿이다. 이거 일단 하고 먹을게요. 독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한 물건. 독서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한 물건은 바로 앞에 있는데, 제가 최근에 손가락에 반깁스를 해서 <laughs> 원래도 자주 사용했지만 최근에 특히 많이 사용한 제품이에요. 북 홀더 링. 이렇게 책을 읽을 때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book holder ring입니다. 이게 오니프 제품이에요. 이 오니프도 좀 의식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되게 가벼워요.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 아니고 벌목된 나무들의 찌꺼기들, 그런 부산물들을 모아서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패키지도 그렇고 가능한 한 eco-friendly로 진행을 하는 브랜드여서 좀 눈여겨봤고 실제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가볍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에 좋고, 얘가 가벼우니까 얘랑 책을 잡고 이렇게 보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지지대 역할을 잘 해주는 것도 좋고, 그래서 디자인도 예쁘고 잘 쓰고 있는데, 그 핫트랙스에 있는 별책 부록이라는 카테고리에 가시면은 얘를 비롯해서 뭐 북 램프도 있고 문진들도 있고 flag도 있고 북 퍼퓸 같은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곁에 두고 쓰기에 좋을 만한 다양한 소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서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최근에 되게 잘 썼거든요. 요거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13번. 요것도 초콜릿이다. 딸기맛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좋아. 선물하고 싶은 책. 선물하고 싶은 책. 책 선물 참 어려운데, 그러니까 선물이라는 그 행위 자체에도 어울리면서 책이 아름답기도 하면서 내용도 좋은 책이 있습니다. 선물하기에 좋은 책. 잠시만요. 저희 집에 지금 책 표지가 보이게 놓여져 있었는데요. 이 책입니다. 메리 올리버의 기러기. 이 책은 제가 오래 읽은 책이자 언제든 읽는 <laughs> 책이라서 오래 읽은 책에도 들어가기도 해요. 두껍기도 하고 시집이기도 해서 아무 때나 아무데나 그냥 하나씩 펼쳐서 읽기 좋은데, 올해도 읽었고 작년에도 읽었고 재작년에도 읽었고 앞으로도 아마 계속 반복해서 읽을 책 중에 하나일 겁니다. 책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크리스마스 느낌도 살짝 나면서 가을 느낌도 나면서 선물하기에 너무나 좋은 책일 것 같습니다. 시선집이라서 메리 올리버의 좋은 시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러기라는 표제작의 한 구절을 따서 김연수 작가님이 장편소설 내가 누구든 얼마나 외롭든 이라는 책의 제목으로 삼기도 해서 우리나라에 좀 알려졌죠. 와, 챕터 1에 문을 장식하고 있는 이 세 줄도 너무 아름다워요. 이런 게 딱 메리 올리버예요. 제가 생각하는. 이게 세상이야. 난 이 안에 없어. 세상은 아름다워. 생명이 목적도 없고 교양도 지성도 없는 곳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 꽃들의 채취 같은 냄새가 나기 시작하네. 목덜미에서 묵은 껍질이 갈라지네. 뱀은 몸서리치지만 주저하진 않네. 앞으로 조금씩 나아가네. 물에 담근 세틴 옷에서 색이 빠지듯 허물이 벗겨지네. 이렇게 끝나는 시가 첫 번째 시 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삶과 죽음에 대한 조금 초월적이면서도 소탈한 인상이 강한 시집이라서 연말연시에 선물하기에 저는 되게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교보문고에서도 선물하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교보문고에서 선물하기 기능을 이용하면 바로 그분한테 내가 보낼 수 있는 거죠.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뜯을까요? 지금 너무 많이 뜯은 것 같은데. 23번을 마지막으로 뜯어보겠습니다. 23번 사탕이네요. 한 해의 마지막에 꼭 하는 나만의 연말 ritual은? 저는 이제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는 올해의 책 영상 올리는 게 연말 ritual이 됐죠. 다양한 형식의 올해의 책 같은 것들을 올려왔는데 일단 제가 뽑은 올해의 책 영상 올리고 있고, 근데 그거는 연초에 올렸죠. 근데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의 책 영상을 이미 올린 것이나 다름이 없고, 그리고 이제 제가 뽑은 올해의 책 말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뽑아주시는 올해 가장 좋았던 책들을 통계를 내서 그것을 정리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 만드는 거, 그게 하면서도 굉장히 뜻깊고, 그리고 구독자분들 한 해 어떻게 보내셨는지 좀 저 나름대로 짐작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연말 ritual로 영상을 만드는 한은 계속 할 것 같은 이벤트이자 한 해 돌아보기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올해의 책들 영상들만 나중에 모아서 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때 이런 책들 나왔구나, 이런 책들이 사랑을 받았구나, 왜 그런 책들을 우리는 좋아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보기에 좋은 자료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제가 빨리 정리해서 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께 <laughs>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교보문고에서 만든 2023 올해의 기록들, 책과 나의 일상을 돌아볼 수 있는 창문 하나하나 열어보는 재미가 있는 어드벤트 캘린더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저의 한 해 어땠나 하는 것들도 같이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요. 이거 어떻게 구매하시냐, 그게 되게 중요할 텐데, 제가 링크 같은 것들, 정보 같은 것들은 다 더보기란에 다 자세히 적어 놓을 거고요. 지금 교보문고에서 이벤트에 해당되는 도서가 몇 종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고르시고 그거 포함해서 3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얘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아마 한정 수량일 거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드리는 그 링크 따라서 가셔서 보시고 필요한 책 있으면은 이번 참에 같이 구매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을지 궁금하고요. 저도 이제 남은 저 창문의 칸들은 한 칸 한 칸 날짜 맞춰가지고 열어보면서 저만의 올해 기록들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연말 보내시는데 이런 질문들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작은 도움 혹은 재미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렇게 목소리가 안 좋은 <laughs> 와중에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들도 감기 정말 조심하시고 목과 머리를 따숩게 하면은 한파에도 조금 덜 춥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따뜻한 모자, 목도리 잘 두르고 다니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